오, 있다, 있다, 있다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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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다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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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여기 있어요, 여기 있어요. 막다른 길, 막다른 길. 하, 잡아, 잡아. 요런 데 딱 들어와 주면은 정말 막다른 길이거든요. 여기 싹 들어와 주면은 여기서 여기만 차단하면은 저기는 못 올라갑니다. 이런 데 올 때는 2인 1조로 2명이서 오면은 딱 좋아요. 다슬기 엄청 크네. 와, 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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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 두 개, 두 개, 두 개, 두 개, 두 마리, 두 마리. 와, 이거 잡아야 된다. 오, 있다, 있다, 있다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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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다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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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여기 있어요, 여기 있어요. 막다른 길, 막다른 길. 하, 잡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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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. 아, 나갔네. 아, 원래 나갔어. 아, 여러분 아깝습니다. 다음엔 너 꼭 잡을 거야. 여러분 구독해 주시고 좀 봐주십시오.